안녕하세요. 행복한 오이네 마당입니다. 모두 모두 건강하고 행복하세요. 이제 이 카랑코에들 분갈이 해놓고 이제 겨울 관리를 <laughs> 가을이 오기도 전에 겨울 관리 생각합니다. 이게 단일 처리가 잘 되어서 내년 봄에 한참 동안 몇 개월 동안 꽃을 너무 예쁘게 피워주죠. 그렇게 꽃 보기 위한 준비를 해 놓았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많은 애들 중에 또 밑에 뿌리 쪽으로 아니면은 밑에 아래쪽에 줄기 쪽으로 무름병이 와가지고 제가 얼마 전에 그것을 어, 밑에 뿌리 쪽에 줄기를 잘라내고 물삽목을 해가지고 또 개체수를 더 늘리기 위해서, 어차피 하나의 모체가 그렇게 무름병으로 아니면은 너무 오래되어서 밑에 줄기와 뿌리는 죽어가고 위로 요런 잎들이 살아있는 애들을 살리기를 하거든요. 그렇게 살리기를 해가지고 또 뿌리를 내려 가지고 잘 심어주면은 여러 개의 개체가 또 되어서 이렇게 크고 예쁜 또 카랑코에 외목대나 그리고 풍성하게 나무나 그렇게 되어주거든요. 그러면은 물 삽목해서 뿌리 내려서 한 녀석들을 보면서 제가 한번 심어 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끝에 그 큰 모체가 하나 밑에 줄기 쪽에서 무름이 와가지고 얘네들이 시들시들 잎이 시들시들해서 뿌리채 화분을 털어서 확인해 보니 밑에 줄기 위에 밑에 흙하고 그 사이에 무름병이 와가지고 이제 위, 위로 물을 빨아 올리지 못하고 시들시들 해가던 녀석들을 물에 담궈 놨다가 제가 이렇게 뿌리를 내렸습니다. 그때 제가 얼마 전에 요 이야기를 할 때 요 녀석들이 요런데 이렇게 공중 뿌리가 이렇게 많이 나와 있었어요. 얘네들 살기 위해서 일단 마구 어, 습도를 끌어들이면서 공중 뿌리를 내리거든요. 근데 요 공중 위에 공중 뿌리들은 이렇게 좀 살살 따버리고 요 밑으로 여기서 뿌리를 충분히 많이 내려 가지고, 그래서 이렇게 뿌리를 요 밑에서 공중 뿌리 났던 이게 원래 이렇게 키가 크던 녀석인데 여기를 잘라 가지고 제가 이렇게 물삽목을 했죠. 위에 순이 좀 이렇게 많아도 나고 순이 좀 적으면은 적을수록 뿌리가 잘 납니다. 이렇게 좀 따주면은 또 심어지기도 좋아요. 자, 이렇게 해서 심어주면은 외목대 아니면은 요, 요 두 줄기가 키가 한 뼘씩 커가지고 위에서 다글다글 꽃을 피워주면 참 예쁘겠죠. 이게 가지치기를 잘 해주면은 또 군데군데 군데 새순들이 나와가지고 이렇게 가지를 많이 내면서 아주 예쁜 외목대나 투목대 비슷하게 풍성하게 꽃을 피워줍니다. 자, 공중뿌리 여기서 이만큼 높은 데서 공중뿌리 여기 나와 있던 여기를 잘라 가지고 물삽목을 해 놓으니 이렇게 뿌리가 많이 나왔죠. 이렇게 자, 이렇게 뿌리 많이 나온 녀석들을 위로 이렇게 너무 이렇게 잎이 많을 필요는 없어요. 심어져서 뿌리가 일단 튼튼하게 내려야 되니까 잎으로 가는 에너지를 줄이기 위해서 잎을 약간 이렇게 좀 더 따줘도 됩니다. 나중에 얘가 키가 또 이만큼 크면은 또 가지치기 해서 이 위를 풍성하게 만들 거니까요. 자, 이렇게 해서 지금 이렇게 흙에다 딱 심어주면은 이제 하나의 예쁜 카랑코에 개체가 되겠죠. 그럼 하나하나 다 한번 빼서 볼게요. 자, 제가 심기 위해서 이렇게 하나하나 다 뽑았거든요. 자, 이렇게 큰 녀석도, 이게 크죠? 이 큰 녀석도 이런데 공중뿌리들을 내놓고 살기 위해서 막 뿌리를 내요. 얘네들도 그냥 나 죽기 싫어요, <laughs> 살려주세요 하는 것 같아요. 자, 그러면서 요 밑으로 이렇게 요 밑으로만 뿌리가 잘 나가 있으면은 여기까지 흙으로 딱 심어주면 되거든요. 그럼 제가 한번 심어 보도록 할 텐데요. 자, 요 아이도 뿌리가 이렇게 나와 있죠. 자, 이 아이도 위로 풍성하죠. 이미 이게 순이 여기서 잘라져 가지고 이게 세 가지가 나왔는 거거든요. 또 여기서 잘라가요. 두 가지를 만들어 놨고, 또 두 가지, 또 요걸 조금 키가 크고 나면 요만큼 크고 나면 딱 잘라주면은 또 요런 세 가지, 세 순을 두 가지, 세 가지 내 가지고 이렇게 풍성하게 동그랗게 된답니다. 자, 요것도 이렇게 또 뿌리를 잘 내놓고 있죠. 그러면 이 아이들을 한번 심어 보도록 할게요. 자, 그럼 제가 저는 이런 화분들이 작은 화분들이고 큰 화분들이고 화분들이 많은 관계로 또 이런 애들은 심어서 예쁘게 키워서 하나쯤은 제가 하고, 또 나머지는 또 내년 봄 되면은 분양을 나갈 겁니다. 꽃이 피면은 외목대로 예쁘게 커서 위에서 다글다글 꽃을 한두 개 피울 때 분양을 나갈 거기 때문에 꼭히 제가 집에 데리고 있을 그런 화분에다가는 심을 필요가 없습니다. 자, 여기 보면은 아주 건강한 카랑코에들이 요 커피컵에다가 심어져서 이렇게 건강하게 아주 외목대로 모양을 잘 내가면서 잘 자라고 있어요. 제가 이렇게 <laughs> 많은 꽃집사를 하고 있답니다. 자, 이렇게 커피컵에다가 심어가지고 키워도 이렇게 건강하게 잘 자라져요. 자, 그러면 이런 커피컵 컵은 어떻게 활용을 해서 또 <laughs> 분양 나갈 때는 뭐 그냥 어, 가져가시는 분들이 다 자기 화분에다가 심을 거니까 또 저는 여기서 심어서 내, 저 분양을 내보냅니다. 어떻게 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커피컵, 투명 커피컵 같은 거를 이런 거 그냥 이렇게 많이 버려지기도 하고 커피 전문점 가에서 또 이런 거 많이 내놓기도 하죠. 저는 그럴 때 좀 주워, 주워 쓰다 놔요. <laughs> 그러면 요, 요대로 서기만 하니까 요 밑에다가 이렇게 물구멍을 내요. 자, 가위로 이렇게 한 두 군데, 서너 군데 물 잘, 물 잘 빠질 수 있도록, 자, 이렇게 가위로 적당하게 물 잘 빠질 수 있도록 이렇게 가위로 구멍을 내줍니다. 그리고는 자, 이렇게 구멍을 내줬죠. 응? 이렇게 해서, 그리고는 여기다가 돌 난석 같은 걸 깔아주는데, 돌 난석 또 살려면 돈도 들어가니까 꼭 그럴 필요는 없어요. 이런 스티로폼을 이렇게 잘게 부셔서 이렇게 넣어서 이렇게 넣어서 밑에 돌 대신에 깔개를 해도 충분히, 제가 매-, 저는 항상 이렇게 다 하거든요. 워낙 많이 하다가 보니까 화분이나 그리고 난석 같은 거 감당이 다 안 돼요. 이렇게 해서 여기다 흙을 붓고 심거든요. 그럼 여기다 흙, 흙을 붓고 제가 한번 심어 보도록 할게요. 자, 요 커피컵에다가 이렇게 스티로폼을 깔고 돌, 돌 대신에 깔고 일단 상토를 조금 넣습니다. 넣고, 이럴 때는 지금 막 이렇게 뿌리를 내린 녀석이기 때문에 그냥 상토에다가 아무것도 섞지 않고 상토만 하면 됩니다. 상토에다가 지금 특별히 영양을 더 많이 할 필요는 없어요. 너무 또 영양제를 많이 쓰면은 오히려 이렇게 지금 어린 녀석들 뿌리 내려가지고 흙에서 활착이 돼야 되는데 도로 해가 될 수도 있습니다. 자, 요렇게 탈탈탈탈 심어가지고 이런 식으로 심어가지고 물을 쭉 줘서, 그리고 햇빛 잘 들고 바람 잘 통하는 곳에다가 놔두면 되겠죠. 그럼 제가 다 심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이제 모체는 죽어버렸지만은 요 새끼들이 <laughs> 가지치기 하고 또 가지치기 해서 뿌리 내리고 해서 하나의 개체수가 다 되어주면서 잘 자라줄 겁니다. 아주 왕성하게 좀 전에 커피컵에서 본 그 아이들처럼 이제 키를 쭉쭉 뽑아 올리면서 잘 살아줄 거거든요. 그러면은 <laughs> 엄마는, 엄마는 가버렸지만은 얘네들이 또 다시 엄마가 되어서 많은 가지, 가지치기를 통해서 많은 새끼들을 내놓으면서 또 더 많고 예쁜 꽃을 많이 피워줄 겁니다. 그러면은 요걸 하나 제가 물을 줘보도록 할게요. 자, 이제 물을 줘서 햇빛 잘 들고 통풍 잘 되는 곳에 놔두면 얘, 얘네들은 정말 잘 자라줘요. 번식도 정말 잘 되어주고, 그리고 예쁜 꽃도 정말 많이 피워주거든요. 자, 물을 줄 때는 항상 이렇게 놔놓고 살살살살 상토가 잘 안착이 되도록 주면서 조금 삐뚤어지면 이렇게 바르게 해주면서 예쁘게 바르게 해주면서 이렇게 물을 살살살살 주면 됩니다. 음, 커피커피 했지만은 또 밑으로 지금 물이 잘 빠져나가도록 이렇게 스티로폼으로 또 돌 역할을 해 놓기도 하고 이렇게 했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은 자, 뿌리와 흙 사이에 활착이 잘 되어서 공기가 쭉 다 빠져나가서 이제 왕성하게 뿌리를 막 뻗어내리면서 위로도 키를 막 키우면서 이렇게 커져서 하나의 또 예쁜 카랑코에 개체가 되어줄 겁니다. 카랑코에 꽃 이렇게 해서 피워놓으면 너무 예쁘거든요. 자, 이렇게 키우면서 이제 가을에 단일 처리가 되어서 겨울에 꽃볼을 맺어요. 단일 처리가 되고 그게 한 달 반쯤만 지나고 나면은 꽃볼을 딱 맺어 있어요. 그러면 내년 봄에 이 아이들이 예쁜 꽃을 많이 볼 수 있거든요. 아주 잘 자라준답니다. 너무 예쁜 꽃 오랫동안 잘 보여주죠. 저희 집은 마당이 되어서 이제 마당이 불만 켜지 않으면은 자연적으로 단일 처리가 되어서 봄에 정말 예쁜 카랑코, 카랑코에 꽃을 많이 보거든요. 그렇게 다들 음, 아파트 사시는 분이나 빌라 사시는 분들은 얘네들이 불빛이 불빛에 노출되지 않도록만 하면은 가을에 저절로 단일 처리가 됩니다. 그렇게 해서 어, 꽃불 맺히는 거 봐가면서 그 다음에는 어, 불빛이나 뭐 해, 해, 해를 많이 봐도 괜찮아요. 그런 쪽으로 단일 처리를 해가지고 얘네들이 잘 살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줘서 예쁜 꽃 많이 보실 수 있어요. 예쁜 꽃 많이 보시고 모두 모두 건강하고 행복하세요. 여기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합니다. 안녕히 계세요.